오늘은 애기들 키우느라 1차 접종밖에 못한 와이프가 내일 문화센터 방문이 있어가지고 근처 병원으로 CPR 검사를 하러 왔어요. 야야야야, 이거 혼자 뜯을 줄 알아? 그래서 옆에는 우리 둘째가 춤을 추고 있고 이렇게 차 안에서 찍게 되네요. 오늘은 어떤 얘기를 나눠볼까 하다가 제가 최근에 돈을 어떻게 버는지에 대한 본질에 대해서 많이 공부를 해봤는데 이게 핵심은 간단하더라고요. 제가 생각한 그런 틀 안에 다른 사람의 인생이 소비되면 돼요. 간단하죠? 말은 간단한데 이게 설명하기도 어렵고 표현하기도 어려워요. 일론 머스크가 지금 제일 최고 부자가 아마존의 베조스랑 일론 머스크랑 마이크로소프트랑 그런 부자인 사람들을 보면은 그 사람들이 일궈낸 산물에 의해서 많은 사람들이 인생이 소비되고 있어요. 한정된 인생, 사람의 한정된 그 인생이라는 그 시간들이 그 사람들이 만든 플랫폼 안에서 소비되고 있다는 거예요. 돈을 벌기 위해서는 그런 시스템이나 플랫폼을 만드는 게 가장 최고입니다. 하지만 그렇게 플랫폼을 만들 수 있는 능력이 대부분 부족하죠. 그리고 그렇다면은 그 플랫폼에서 일어나고 있는 상호 관계 속에서 제가 찾을 수 있는 포지션을 찾는 거예요. 그것만 잘 알아도 돈은 많이 벌 수 있더라고요. 예를 들면은 최근에 코로나 때문에 붐이 된 그 스마트 스토어, 그리고 인플레이션으로 집값이 많이 올랐죠. 이런 것들이 금융이랑 이런 상관관계들을 보면은 이 돈이라는 게 다른 사람의 인생과 바꿀 수 있다는 거예요. 인생의 시간을 바꿀 수 있다는 거예요. 예를 들면은 제가 아직 회사원으로 회사에 하루에 8시간, 왔다 갔다 다 합치면 10시간이 넘게 회사에 제 인생을 그 시간을 주고 있는 거잖아요. 반대로 이게 시간의 관점에서 생각을 해본다면, 빵 좀 더 줄까? 기다려봐. 아빠가 미안하다. 야. 엄마가 여기 사람이 이렇게 많을 줄 모르고 아침 밥도 안 주고, 아이고. 아, 미안해. 이렇게 데리고 와버렸네. 그렇게 제 시간을 팔아서 돈이랑 바꾸고 있죠. 회사를 다니시는 대부분의 분들의 그 의식적이든 무의식적이든 간에 자신의 인생의 그 시간이 돈으로 치환하기 위해 바뀌고 있다는 거예요. 저는 생각해보니까 뭐 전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죽음의 앞에서 그 제 인생을 어떻게 살아가야 될까에 대한 생각을 많이 해본 결과 제 인생의 시간은 한정돼 있다는 거예요. 죽음이라는 무한대 앞에 제 인생의 한정된 시간은 어차피 0에 수렴하는 거죠. 그렇다면은 그 한정된 시간을 어떻게 써야지 그 무한대라는 죽음 앞에 의미가 있을까라는 생각을 해봤어요. 우리가 그 limit 무한대 아니면 제로로 수렴하는 그 등식을 볼 때 분자에 그 무한대가 있다면 분모에도 그 무한대를 만들어서 두 개를 약분해서 사용을 하죠. 그렇게 사용한다는 거예요. 우리의 인생에 무한대가 될 수 있는 부분을 찾아가지고 죽음이라는 무한대를 약분시켜서 저희 인생에 의미 있는 무언가를 남긴다는 거죠. 그런 게 어떤 게 될 수 있을까 생각을 해보면은 예를 들면은 지금 제 인생에서는 민규, 은규, 우리 아들들인 것 같아요. 이 아들들이 제 인생에 참 유의미한 결과를 내줬고 그 죽음이라는 무한대를 약분시켜 줄 수 있는 참 중요한 제 인생의 무한대인 것 같습니다. 알았어, 빵 좀 더 줄게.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고 다음에는 좀 더 퀄리티 있는 영상으로 돌아올게요. 좀 더 예의 있는 영상으로 돌아올게요.